칭하는 사람들에게 권면하는 이야기입니다. 로마서는 전체적으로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건요, 바울의 신학을 보면 복음입니다. 목숨을 다 내어 놓을 만큼 그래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생각하는 게 복음이었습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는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는 것 중요한데요. 바울이 왜 그렇게 어떻게 변했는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바울은 보통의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우리를 바라볼 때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사람들, 지금의 기독교인이 되겠죠. 기독교인들과는 조금 다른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잘 알고 있었거든요. 뭘 잘 알고 있었냐면 율법적으로 잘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이 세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고 있고 느끼고 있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확실한 믿음을 갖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결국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고 믿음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라고 설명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현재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존재 자체는 신이다라고 하는 넓은 의미의 그 하나님으로 너무나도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냥 느끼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하지만 기독교는 뭡니까? 우리는 뭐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의의 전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의롭다 칭함을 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거든요. 근데 로마서는 지금 바울을 통해서 그것을 포괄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그랬거든요. 바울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고 있고 너무나도 율법적으로는 잘 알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 또 그렇게 가르침을 하고 있었고 또 그것을 몸소 실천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서 변하게 되죠. 근데 그게 변화되는 것이 여러 단계를 통해서 기간을 두고 변한 게 아니라 바울은 한순간에 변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체험함으로, 경험함으로 그 순간에 한순간에 삼백육십 도 다른 사람이 되어버리죠. 그건 뭐냐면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자기의 그 신학이나 아니면 자기가 알았었던 그 율법적인 것들이 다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함으로 깨닫게 됩니다. 근데 우리도 깨닫잖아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듣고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바울은 한순간에 변화되었지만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옛 것을 계속 버리지 못하고 부여잡고 있어요. 같이 잡고 있으면서 변화하기를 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바울은 그러지 않았어요. 자기가 경험하면서 느끼면서 만나면서 한순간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경험이나 지식이나 내 손에 들고 있는 걸 전부 다 한순간에 다 내어 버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와 바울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는 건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복음을 받은, 복음을 받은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는, 스스로 칭하는 그 사람들이 어떠해야 하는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는요, 우리가 원해서 복음을 듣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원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원해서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바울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찾아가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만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큰 믿음을 갖고 싶습니다. 내 믿음이 크지요. 내 믿음이 얼마만 합니까? 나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라고 하지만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대로 살아야 하고 그대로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뭐죠? 우리의 뜻, 내 뜻대로 믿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요. 바울이 자기가 알고 있었던 그 율법적인 것 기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합당하지 않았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합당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율법에 위배되고 하나님 말씀에 거부하는, 거역하는 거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았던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서 원하는 예배다라는 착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철저하게 우리 생각에서, 내 마음속에서 우리의 알고 있는 지식으로 드려지는 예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전혀 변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드려지는 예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온전히 예배 드린다라고, 예배한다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한다라는 거죠. 그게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이냐라는 거죠. 우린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시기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는요, 크게 이렇게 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왜 구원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그 받은 구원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는지와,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그러면 이방인들에게만 전해지는 그 복음은 그러면 유대인들은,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유대인들은 그럼 버림을 받게 되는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 마, 저 마지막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가 오늘 본문 십이 장부터 십이 장 이하에 쭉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나 스스로가 그리스도인이야 라는 것과 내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칭함을 받는 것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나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사람은요, 어, 글쎄요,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그 사람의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분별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제삼자가, 타인이 저 사람은 누가 봐도 어떻게 보아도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한다라면 그 사람의 모습 속에서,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배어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스도로 인해서 살아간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스스로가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통해서, 옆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이웃을 통해서, 가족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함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것처럼, 믿음을 주신 것처럼, 복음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을 우리는 그대로 받고 실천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일 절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약시대 때 제사를 드리는 것이 여기에 의미적으로 비유하면서 표현이 되어졌습니다. 우리가 흔히 산제물 드리고 산제사를 드린다라고 말하잖아요. 구약시대 때 제사라는 게 어떻습니까? 어떤 형태로 드리죠? 그냥 몸만 가서 드리나요? 물질만 드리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구약시대 때 제사는요, 철저하게 순결한, 정결한, 정결한 양이나 수, 양이나 어, 정말 나중에 와서는 이제 그 형편이 되지 않으면 신약시대에 나오잖아요. 산비둘기를 잡아서 드리는 것처럼. 근데 오늘 바울이 표현한 것처럼 우리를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면 구약시대 때 드렸던 그 제사에 사용되었던 제물을 드리는 것처럼 우리를 잡아 죽이라는 겁니다.
어떤 말일까요? 정말 우리를 죽이라는 걸까요? 우리의 목숨을 끊어드리라는 건가요? 그렇지 않거든요. 온전히 우리를 드리라는 거예요. 온전히 나를 드리라는 겁니다. 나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예배에 나올 때, 주님 앞에 드리는 그 시간에 나올 때 우리가 예쁘게 치장을 하고 어? 깨끗한 옷을 입고 바른 모습으로 누가 보아도 반듯한 모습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드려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린다라는 것은 뭐냐면요, 나 자체를 드리는 거예요. 나 자체를 드린다는 게 뭡니까? 우리의 삶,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모두 온전히 드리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영적 예배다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시대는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과 조금 비슷해져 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시대와 지금 바울 시대 이때와 비슷해져 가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요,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있고요, 얼마나 많은 이때 당시 표현되어지는 적그리스도들이 많습니까? 우리를 넘어뜨리고요, 우리를 유혹하고요, 우리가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교회 가지 못하게 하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요, 전부 다. 그게 단지 뭐 이방 그 이단들만 표현이 되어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은 우리의 물질이 될 수 있고요, 우리의 자녀들이 될 수 있고요, 우리의 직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이 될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요소들은 우리가 영, 거룩하게 드리지 못하게 하는 유혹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발목을 잡는 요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너무 쉽게 간과하잖아요. 쉽게 수용한다라는 거예요. 이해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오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배하지 못합니다. 예배 자리 나가지 못합니다. 우리 자녀가 오늘 학교에 입학을 하기 때문에 내가 예배 자리에 나갈 수 없습니다. 내가 이번에 정말 엄청나게 중요한 면접을 보는데요, 그것 때문에 내가 교회에 나가 예배하지 못합니다. 그럼 뭐예요? 물론 저에게 그런 상황이 닥친다 하더라도 저도 아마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렇게 한 경험도 있었고요. 그 뭡니까? 우리가 그 유혹들에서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던 것이고요. 온전히 예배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나를 온전히 산제물로 드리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네, 잘 몰라서 그랬다라고 할 수 있어요. 내가 그때까지는 그 의미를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잖아요. 안다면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는, 나를 온전한 산 제물로 드리는 온전한 영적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래요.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는 게 정말 이천 년 전에 쓰여진 거니까 그때 세대의 사람들, 그때 믿었던, 그때의 온갖 막 혼잡하고 난잡했던 그러한 상황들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다르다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성경의 이야기를 하는 건요, 그 시대를 반영하고 있지만 다음 세대, 앞으로 다가올 세대들도 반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똑같이 사람이 살아가는 상황은요, 환경만 바뀔 뿐이지 똑같습니다. 서울에 살고 있건 부산에 살고 있건 제주도에 살고 있건 아니면 저기 바다 건너 태평양 건너서 미국이나 뭐 유럽이나 해외에 살고 있건 사람이 살아가는 건 동일합니다. 환경만 다를 뿐이에요. 그 환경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지금 바울이 권면하잖아요. 그 세대가 변하고 타락하고 무너져가는 것을 본받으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예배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무너뜨리는 것을 보지 말라는 겁니다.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더 편해 보이고 행복해 보이고 좋아 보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거리의 모습일 뿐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깎아내리고요, 우리의 삶을 자꾸 파먹고요, 우리가 스스로 무너지게 만드는 요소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고백해요. 정말 감사하며 눈물로 기도하잖아요. 자, 그리고 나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큰 은혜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고백해요. 하나님 곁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을 잡았다라고 고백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으로 그냥 그 고백으로 끝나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변해야죠.
내가 새 사람이 되어야죠. 말씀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옷을 입으라고, 새 사람이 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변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과 이후가 분명히 달라야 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똑같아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내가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교제합니다. 하나님과 더 교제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요. 똑같아요. 어제나 오늘이나 일 년 전이나 한 달 전이나 똑같아요. 그냥 예배 자리에 나올 때 마음만 달라요. 마음만 내가 변했습니다. 내가 다릅니다. 내가 좀 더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라고 생각하고 마음 속에 고백하지만 예배당을 나가서 뒤돌아서면 똑같아요. 그게 왜 그런 거예요? 우리가 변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새 사람으로 새 옷을 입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은 지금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새 사람이 되어야 돼요. 새롭게 변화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어렵습니다. 정말 힘들 거예요. 처음에 친구들을 전도할 때 그렇게 합니다. 무조건 교회 나오면 된다고. 그냥 몰라도 된다고. 나오기만 하면 된다고. 네. 그렇게 신앙생활을 시작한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뭐죠? 한 번, 두 번 발걸음하면서 그냥 뒤돌아서고, 뒤돌아서면 다시금 내 모습을 찾아가고, 뒤돌아서면 다시금 예전에 내가 되고, 하나하나 자꾸 변화되어야 되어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놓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들을 하나씩 내어 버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바울처럼 한순간에 전부 다 내치지는 못할지라도 하나씩 하나씩 계속해서 버리려고 노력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렵고 힘들고 두렵고 불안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두려움과 그 불안함이 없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확신이 있어야 되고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다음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분별한다라는 게 뭐죠? 우리가 그냥 눈으로 보아서 이것은 종이고 이것은 성경책이고 마이크고 컵이고 그런 분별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는요, 너무나도 정말 은혜로우시고 인자하셔서 우리에게 어떻게까지 용납하시냐면요, 우리가 직접 경험하게까지 해주세요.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게까지도 내버려 두시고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세요. 이것이 더 맛있는 것인지 저것이 더 맛있는 것인지를 직접적으로 우리가 체험하게까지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는데요. 그 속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경험하고 고민하고 그리고 돌아오고 돌이켜서 돌아오게까지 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구해야 하고 생각해야 하고 고민해야 하는데 우리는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뜻을 생각해요. 내 뜻을 생각해요. 그리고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 내가 선택하고 내가 판단해서 내가 실행하면서도 내가 실천하면서도 내가 그쪽으로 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아니요. 그건 아니잖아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기 이전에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이게 옳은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를 하나님께 먼저 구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결과를 만들어 놓고 정답을 맞춰 놓고 생각을 고정시켜 놓고 그리고 하나님께 그 생각대로 그 계획대로 우리가 생각 우리가 마음 먹은 대로 되게 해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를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더욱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죠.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물론 동일한 은혜를 주세요. 동일하게 사랑하세요. 자, 그런데 오늘 바울의 말씀을 보니까요, 믿음의 분량대로가 있대요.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주어진 믿음의 분량이 있대요. 조금 기분 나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친구가 나보다 더 큰 믿음을 받은 거야, 그럼? 나는 조그만 믿음을 받고? 그런 건가요? 이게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동일하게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런데요, 우리가 간과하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자꾸 헷갈리는 게 뭐냐면요, 나는 가난하게 사는데 부유하게 사는 사람들을 선망합니다. 부유하게 사는 사람들은요, 또 무엇을 선망하냐면요, 행복한 걸 선망합니다. 행복한 사람들은요, 또 무엇을 선망하냐면요, 권력 있고 명예 있는 것을 선망을 해요.
자, 하나님의 뜻은 그럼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가난한 사람에게도 있고 부유한 사람에게도 있고 명예를 가진 사람들에게도 있고 행복한 사람들에게도 있을까요? 당연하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을 때요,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으셨어요. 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한 창조 세계를 바라보면요, 만약에, 만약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땅이 없이 나무만 있게 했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땅이 없이 나무만 있어요. 그 나무들이 뿌리를 내릴 수가 있을까요? 땅이 있어야만 뿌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자, 땅을 우리가 흙으로 비유를 합니다. 우리가 흙은 뭐예요? 우리가 길거리를 돌아다닐 때 발로 밟고 다니잖아요. 그렇죠? 흙이 있어야 길이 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그 흙이 집 안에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집 안에 들어와 있으면 그게 필요한 건가요? 불필요한 건가요? 집안을 어지럽히는 불필요한 거잖아요. 다 내어 버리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정말 여름이면 더워서 정말 물놀이도 가고 그래요. 물놀이 갈 때, 저기 더울 때는 샤워도 하고 찬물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제일 좋잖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우리들이 차고 다니는 차 안에, 차 안에 물이 이렇게 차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게 좋을까요? 마냥 시원하기만 할까요? 아니요. 불필요한 거거든요. 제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창조하신 그 창조 세계에는, 창조 역사에는 불필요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각양각색의 곳곳에 필요한 분량대로 창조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필요한 모양대로 창조하셨어요. 인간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알고 살아가면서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무엇도 알아야 하냐면 나를 왜 이곳에 있게 하셨는지, 나를 왜 이렇게 살아가게 하시는지 분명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분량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표현하는 이 믿음의 분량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믿게 되었고 우리 안에 믿음이 자리 잡았어요. 그 믿음이 나의 모습과 가장 적합하게 적합한 분량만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이상의 것들을 구해요. 하나님께.
이런 겁니다. 제가 지금 자켓을 입고 있는데요. 어, 제 사이즈보다 작은 사이즈의 자켓이 있어요. 그런데 그 자켓이 요즘 말하는 흔히 명품이라고 해요. 명품이니까 그거 갖고 싶잖아요. 누구라도. 그런데 제 사이즈가 아니에요. 아무리 좋은 명품이다라고 하지만 몇백만 원짜리 자켓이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제 몸에 맞아야 제가 입을 수 있는 것이지 제 몸에 맞지 않은 걸 억지로 입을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시고 큰 믿음을 주세요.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아무리 큰 믿음을 주고 큰 축복을 해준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맞는 축복이 우리에게 가장 적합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바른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나에게 맞지 않는 그러한 옷을 우리가 구하고 있다면, 그것을 원해서 자꾸 불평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종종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잖아요. 왜 응답해 주지 않냐? 왜 응답해 주지 않냐? 그것은 하나님의 때와도 연결이 되어져요. 오늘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 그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지금의 나를 통해서, 지금의 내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요구하시는 건지. 거꾸로 하나님의 그 뜻을 알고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도 그게 옳은 건가요? 아니요. 하나님의 뜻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과 동급이 되어줘야 돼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온전히 다 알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린 뭐예요? 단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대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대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 되는 거죠. 우리의 삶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입혀주시고 먹여주시고 우리의 행할 바를 알게 하신다는 겁니다. 전혀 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구하라는 겁니다. 바울은요, 지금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 불리워지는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기독교인이라고. 왜 기독교인이 욕을 받습니까? 욕을 먹습니까? 기독교인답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가 왜 손가락질을 당합니까? 교회답지 못해져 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대로 되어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독교인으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손가락질을 당하고 욕을 먹는 겁니다. 회복해야죠. 새롭게 변해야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를 받았으면 새로워져야죠. 예전에 우리가 아니라, 예전의 교회가 아니라 새롭게 변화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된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죠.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죠. 한 주간을 시작하는 오늘 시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뜻을 찾고 뜻대로 살아가기를 정말 소망하는 그런 우리 포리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